인니 U-23 팔 강 직후 난리난 인니 경기 후 신감독 행동에 크게 놀란 이유, 인니 축협 끝까지. 폭동난 상황. 인도네시아의 주장 리츠키 리도는 한국전을 앞두고 자신감 넘치는 모습을 보였다. 리도는 현재 인도네시아 선수들이 인도네시아 역사상 처음으로 U-23 아시안컵 팔 강 진출을 이뤄낸 뒤 대회를 즐기고 있다며 현재 팀 분위기가 상당히 좋다고 이야기했다. 신태용 감독이 이끄는 인도네시아 이십삼 세 이하 U-23 축구대표팀은 이십육 일 오전 두 시 삼십 분 한국 시간 카타르 도하에 위치한 압둘라 빈 칼리파 스타디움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사 아시아 축구연맹 에이에프씨 U-23 아시안컵 겸 이천이십사 파리 올림픽 아시아 최종 예선 팔 강전을 치른다. 상대는 황선홍 감독이 이끄는 대한민국이다. 인도네시아는 조별리그 첫 경기였던 카타르전에서 패배하며 어렵게 대회를 시작했지만 이어진 호주전과 요르단전에서 잇따라 승리를 거둬 이 승 일 패를 기록해 A조 이 위로 팔 강전에 진출했다. 이번 대회 다크호스 여겨졌던 인도네시아는 이천이십삼 아시안컵 십육 강 진출에 이어 다시 한번 역사를 썼다. 인도네시아의 목표는 당연히 이천이십사 파리 올림픽 본선 진출이다. 목표를 이루려면 우선 팔 강전에서 강적 한국을 넘어야 한다. 경기를 하루 앞두고 압둘라 빈 칼리파 스타디움에서 사전 기자회견이 진행됐다. 신태용 감독과 함께 인도네시아 U-23 대표팀의 주장 리도가 기자회견에 참석했다. 리도는 첫 번째 경기였던 카타르전은 실망스러웠다. 하지만 우리는 계속 나아갔고 우리에게 중요한 승점 삼 점을 호주전에서 따냈다. 선수들에게 열정을 봤다. 요르단전 승리도 다음 라운드로 나아가기 위해 우리에게 중요했다. 모두가 내일 경기를 위해 준비됐다. 감독님의 지시를 잘 이행할 것이다. 라며 한국과의 경기를 치를 준비를 마쳤다고 했다. 한국 선수들과 한국이라는 팀에 대한 생각을 묻자 리도는 내일 우리는 승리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싸울 준비도 됐다. 한국은 좋은 팀이다. 팀은 내일 한국과의 경기가 준비됐다. 라며 한국은 좋은 팀이라는 답변으로 말을 아꼈다. 한국전을 앞둔 인도네시아에는 희소식이 있다. 바로 나단 주아온, 헤이렌베인, 위 복귀다. 당초 주아온은 조별리그 이후 현재 임대로 뛰고 있는 헤렌벤으로 돌아가기로 약속된 상태였지만 인도네시아 대표팀이 합의를 이끌어내면서 다시 캠프로 돌아오게 됐다. 리도도 동료의 복귀에 기뻐했다. 리도는 팀원 모두가 나단이 우리와 뛰게 되어 기뻐하고 있다. 나단이 우리에게 내일 경기에서 보자고 했다. 우리도 나단이 우리와 뛸 수 있다는 점이 기쁘다. 라며 나단의 복귀를 반겼다. 리도의 포지션은 중앙 수비수지만 지난 경기였던 요르단전에서 환상적인 삼자 패스로 위탄 술라이만의 득점을 돕는 등 공격에서도 영향력을 보였다. 여기에는 수비수들에게도 적극적인 공격 가담을 요구하는 신태용 감독의 지시가 있었다. 리도는 경기 전 감독님의 지시가 있다. 그래서 공격을 도우려고 했다. 호주전과 카타르전에서 교훈을 얻었다. 감독님은 규율을 중요시하신다. 우리는 감독님과 함께해서 행운이다. 라며 신 감독의 구상에서 나올 수 있었던 플레이였다고 설명했다. 마지막으로 리도는 이미 인도네시아가 U-23 아시안컵 팔 강 진출이라는 역사를 세웠다는 점을 두고 선수들이 압박감을 느끼고 있는지 혹은 반대로 분위기가 좋은지 묻는 질문을 받았다. 리도는 내일은 우리에게 중요한 경기다. 이기면 올림픽으로 갈 가능성이 높아진다. 우리는 최선을 다할 것이다. 나를 포함한 선수들은 압박을 받고 있지 않다. 우리는 대회를 즐기려고 한다. 우리의 목표는 올림픽 진출이다. 라며 압박감을 느끼지 않고 오히려 즐기고 있다고 말했다. 이. 서로를 넘어야 하는 황선홍 신태용. 뚝심의 황새냐 꽤 많은 여우냐? 황선홍, 오십육, 감독이 이끄는 한국은 이십육 일 오전 두 시 삼십 분, 이하 한국 시간, 카타르 압둘라 빈 칼리파 스타디움에서 신태용 감독, 오십사, 이 지휘하는 인도네시아를 상대로 이천이십사 아시아 축구연맹, 에이에프씨, U-23 아시안컵 팔 강전을 치른다. 한국은 조별리그서 아랍에미리트, 유에이이, 중국, 일본을 연파하며 삼 연승으로 B조 일 위에 올랐다. 덕분에 한국은 개최국이자 강호인 A조 일 위 카타르를 피해 상대적으로 쉬운 상대인 A조 이 위 인도네시아를 만나게 됐다. 상대 전적에서 한국은 인도네시아 U-23 대표팀과의 맞대결에서 오전 전승으로 앞서 있다. 파리 올림픽 예선을 겸하고 있는 이번 대회는 상위 세 개 팀이 본선에 오르며 사 위 팀은 아프리카 기니와 플레이오프를 치러야 한다. 객관적인 전력에서 우리가 앞섰지만 인도네시아는 한국을 잘 알고 있는 신태용 감독이 지휘봉을 잡고 있어 방심할 수 없다.
가장 흥미로운 것은 사령탑 간의 지략 싸움이다. 두 살 차이인 황선홍 감독과 신태용 감독은 선수 시절부터 스타 플레이어로 명성을 쌓았고 은퇴 후 지도자로도 성공가도를 이어왔다는 공통점이 있다. 현역 시절 이천이 한일 월드컵 사 강 신화를 썼던 황 감독은 결과를 가져오는 특유의 뚝심이 돋보인다. 지난해 항저우 아시안게임 대표팀을 금메달로 이끌며 지도력을 인정받았다. 지난 삼월 위기에 빠진 A 대표팀의 임시 사령탑을 맡아 손흥민, 토트넘, 이강인, 파리 생제르맹, 위 갈등을 정면 돌파하는 등 호평받았다. 황 감독은 공격수 출신임에도 안정된 수비를 바탕으로 한 실리 축구를 추구한다. 한국은 이번 대회 조별리그 삼 경기에서 네 골에 그쳤지만 한 골도 내주지 않는 짠물 수비를 펼치고 있다. 배준호, 스토크시티, 양현준, 셀틱 등이 차출 불가로 합류하지 못해 우려의 목소리가 나왔으나 잘 준비된 세트피스 등으로 활로를 뚫었다. 조국을 상대하는 신태용 감독은 황 감독 이상의 지도자 커리어를 가지고 있다. K리그 레전드 출신의 그는 이십 세 이하, 유이십 대표팀, 올림픽 대표팀, A 대표팀 코치 감독 등을 두루 거쳤다. 러시아 월드컵을 앞두고 소방수로 나서 당시 세계 최강이었던 독일을 꺾었다. 선수 시절 그라운드의 여우란 별명처럼 팔색조 전술에 능하다. 그는 유이십 월드컵, 아시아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에이씨엘 등을 치르며 토너먼트를 운영하는 경험도 갖췄다. 신태용 감독은 인도네시아의 사상 첫 에이에프씨 유이십삼 본선 진출을 이끌었고 조별리그까지 통과하면서 주목받고 있다. 인도네시아는 한국을 넘어 사상 첫 올림픽 본선 진출을 향한 기대감을 키우고 있다. 감독은 이번 대회에 참가하는 황선홍호도 많이 지켜봤다. 대회 초반에는 친분 있는 황 감독과 인사차 한국이 경기하는 현장을 찾았으나 나중에는 인니와 만날 것을 대비했다. 과거 부산 아이파크와 포항 스틸러스를 이끌었던 황 감독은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K리그에서 성남 일화, 현 성남에프씨, 위 신 감독과 팔 번 맞붙어 삼 승 사 무 일 패로 우위를 점했다. 그러나 이번 대회처럼 단판 승부인 이천십일 년 대한축구협회컵, 현 코리아컵 사 강에선 신 감독이 삼에서 영으로 승리했다. 신태용 감독은 한국과 결승서 만나 함께 파리 올림픽에 출전하고 싶다 고 했으나 얄궂게도 두 팀은 너무 일찍 만나게 됐다. 황 감독은 비교적 담담하게 신 감독과의 맞대결을 바라보고 있다. 그는 신 감독과 팔 강에서 만날 수도 있다고 이야기를 나눴는데 이제 현실이 됐다 고 말하면서 신 감독이 인도네시아를 아주 좋은 팀으로 만들었지만 우리는 무조건 승리를 위해 준비를 잘해 목표를 이루겠다. 고 다부진 각오를 전했다. 삼. 한국 취재진 보자. 안녕하세요. 신태용이 만든 인니 축구의 여유 플러스 상승세, 도하 현장. 인도네시아는 신태용 감독을 중심으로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한국전을 준비하고 있었다. 신태용 감독이 이끄는 인도네시아 U 이십삼 축구대표팀은 이십육 일 오전 두 시 삼십 분 한국 시간 카타르 도하에 위치한 압둘라 빈 칼리파 스타디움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사 아시아 축구연맹 에이에프씨 U 이십삼 아시안컵 겸 이천이십사 파리 올림픽 아시아 최종 예선 팔 강전에서 황선홍 감독이 이끄는 한국과 맞대결을 펼친다. 인도네시아는 죽음의 조였던 B조 못지않게 쟁쟁한 팀들이 포진했던 A조의 치열한 경쟁을 뚫고 팔 강에 진출했다. 조별리그 일 차전에서 아쉬운 판정으로 카타르에 패배했지만 이어진 호주전과 요르단전에서 이 연승에 성공하며 최종 성적 이 승 일 패로 사상 첫 U 이십삼 아시안컵 팔 강 진출을 확정지었다. 이번 대회 일 위부터 삼 위까지는 파리 올림픽 본선 진출권이 주어지고 사 위는 아프리카 팀인 기니와 플레이오프 경기를 치러 본선 진출 여부가 결정된다. 인도네시아 역시 팔 강전에서 승리한다면 천구백오십육 년 멜버른 대회 이후 육십팔 년 만에 올림픽 본선 진출을 바라볼 수 있다. 인도네시아 축구 새 역사를 쓰고 있다는 점에서 부담도 되고 긴장도 느낄 만하지만 한국전을 앞둔 인도네시아 선수들은 오히려 여유로웠다. 경기 하루 전 카타르 도하에 위치한 카타르 대학교 내 보조구장에서 훈련을 진행한 인도네시아 U 이십삼 대표팀은 예정 시간보다 일찍 훈련장에 나와 가볍게 몸을 푼 뒤 모여 신태용 감독의 말과 함께 한국전을 대비한 훈련을 시작했다. 인도네시아 대표팀의 핵심인 라파엘 스트라윅, 이바르 제너, 저스틴 후브너 등 혼혈 선수들과 마르셀리노 페르디난, 프라타마 아르한은 물론 차출 문제로 소속팀 헤이렌베인에 잠시 다녀온 나단 주아온도 훈련에 함께했다. 에이스 페르디난이 소리를 지르며 훈련 분위기를 끌어올리자 다른 선수들도 목소리를 키웠다. 인도네시아 선수들은 진지한 표정으로 훈련에 임하면서도 한국 취재진을 보자 안녕하세요 라며 미소를 짓기도 했다. 전체적으로 밝은 분위기였다. 그 중심에는 신태용 감독이 있었다. 신 감독은 선수들의 움직임을 살피면서 애제자 페르디난을 비롯한 일부 선수들에게 장난을 치며 선수들을 웃음짓게 했다. 동시에 분위기가 지나치게 흐트러지지 않도록 선수들을 독려하며 훈련을 지켜봤다.
한국전을 앞둔 인도네시아 훈련장의 분위기는 밝았다. 그 중심에는 신태용 감독이 있었다. 사진 도하, 김환 기자. 올림픽 본선 진출이라는 목표를 잊지 않되 지금을 즐기고 있다는 인도네시아의 주장 리츠키 리도의 말이 딱 맞았다. 신태용 감독과 함께 훈련에 앞서 진행된 사전 기자회견에 참석했던 리도는 내일은 우리에게 중요한 경기다. 이기면 올림픽으로 갈 가능성이 높아진다. 우리는 최선을 다할 것이다. 나를 포함한 선수들은 압박을 받고 있지 않다. 우리는 대회를 즐기려고 한다. 우리의 목표는 올림픽 진출이다. 라고 말했다.